오늘 오전 대통령실은 국가공무원 채용 시스템을 통해 새롭게 설치한 청년 담당관 채용 계획을 공고했습니다. 선발된 청년 담당관들은 국민통합비서관실에서 일하며 청년 정책 수립, 제도 개선, 청년 참여 플랫폼 운영 등 청년들의 삶을 실질적으로 개선하기 위한 업무들을 맡을 예정입니다. 아울러 이번 청년 담당관 채용은 폭넓은 인재 등용을 위해 공정 채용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지원자들은 채용 과정에서 나이 확인을 위한 기본 증명서를 제외하고는 학력, 경력, 가족관계 등에 대한 어떠한 자료 제출도 없이 오로지 자신의 포부와 계획을 담은 청년정책 제안서와 이를 바탕으로 한 발표와 면접만으로 심사받게 됩니다. 청년 담당관 채용의 구체적인 계획과 내용, 요건 등은 국가공무원 채용 시스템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므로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정부는 이번 채용을 계기로 공공 분야에서 공정채용 방식을 향후 청년 인턴 채용 등에서도 적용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